증거금 조정이 금과 은 가격에 미치는 영향을 제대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첫걸음을 만들어줄 투스텝의 양베리입니다. 작년 구월 은 증거금 인상이라는 이슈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는데요. 먼저 이 증거금이 무엇인지 모르실 분들을 위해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대부분의 금과 은은 선물계약이라는 것을 통해서 거래가 됩니다. 아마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선물옵션 투자자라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보통 이 선물 거래에서는 레버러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금의 경우 약 이십 배가 넘게 레버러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따라서 만약에 금 가격이 오 퍼센트만 하락해도 파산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내 돈만 다 잃으면 상관없지만 레버러지라는 건 결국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준 것이죠. 근데 증권사에서 빌려준 돈까지 다 날리고 그 사람이 파산해버리면 증권사는 너무 큰 리스크를 지게 될 테니까 유지증거금이라는 규제를 두었습니다. 한마디로 너 투자금이 이 금액 밑으로 내려가면 내가 강제로 다 팔아버릴 거야 라고 정해놓은 것이죠. 따라서 이 유지증거금이 올라갔다는 말은 이전보다 가격이 덜 하락하더라도 강제로 청산해버린다는 말이고, 반대로 유지증거금이 내려갔다는 말은 이전보다 가격이 더 하락해도 봐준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유지증거금을 씨엠이그룹에서 높이면 기존에 간당간당하게 은 선물계약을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은 강제로 청산당하게 될 것이고, 약간 손실을 보고 있던 사람들도 강제 청산을 당하게 될지도 모르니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선물 계약을 어느 정도 팔아서 현금을 쌓아 놓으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은가격을 억제하는 효과를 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게 이렇게 논리적으로만 생각하면 그럴듯한 주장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 구월에 씨엠이그룹은 유지증거금을 인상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제 채널 댓글에서도 많은 분들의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왔었는데요. 미국이 선물 증거금을 계속 올리고 있어 금과 은 가격을 억지로 누르고 있네요. 증거금을 올렸는데 이 행보가 지난 이천십이 년경 금은 시장을 위축시켰던 행보와 비슷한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은 선물 증거금 더 올랐잖아. 칠, 팔월에 금은 선물시장 증거금을 사 차례나 강행했다는데 관련 의견 주실 수 있을까요? 근데 과거처럼 미국이 의도적으로 금 선물 증거금을 올리거나 매도 물량을 터뜨리면서 금값을 폭락시킬 우려는 없을까요? 이와 같이 또 어떤 분들은 금과 은이 오르려고 하니 세력들이 가격을 조작하려고 누르는 것이다 라는 주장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의 댓글뿐 아니라 금은 관련 커뮤니티에서도 반응은 똑같았죠. 선물, 골드, 실버 시장에서 증거금을 인상했다는데요. 분명 시장을 억제시키려는 반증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떤 분들은 달러 패권을 지키려는 세력의 공격이 시작됐다고 하시고, 여러분들의 고견을 듣고자 합니다. 은은 확실히 누르려고 하는 건 맞네요. 장난 아니게 올렸죠 최근에. 근데 이게 또 커뮤니티에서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뉴스에서조차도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니까요. 근데 저는 이런 질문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답변 드렸었습니다. 규제가 상승 추세를 바꿀 순 없습니다. 단적으로 우리나라의 부동산을 보아도 벌써 수많은 규제 정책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올라가고 있지 않나요? 만약 내가 배가 고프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밥을 사 먹을 겁니다. 근데 만약 내가 배가 고프지 않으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굳이 밥을 또 사 먹으러 가지는 않겠죠. 따라서 어떤 자산이 현재 매력적이면 규제가 있어도 가격은 오르는 것이고, 어떤 자산이 매력적이지 않다면 아무리 규제를 풀어줘도 가격은 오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일 년에 증거금을 인상하고 나서 금이랑 은 폭락하지 않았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은, 아니 솔직하게 말하면 모든 분들은 증거금이 지금까지 어떻게 바뀌어 왔고 그로 인해 금과 은 가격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확인해 보지 못하셔서 이러한 걱정을 하시고 계신 거고, 그렇기 때문에 또 어떤 분들은 단순 뇌피셜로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자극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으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긴 말할 것 없이 바로 확인해 볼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상품 거래소인 씨엠이 그룹 사이트에서 이천구 년부터 현재까지 유지증거금 데이터를 받았습니다. 근데 피디에프 파일이다 보니 엑셀로 하나하나 옮기는 작업을 하느라 거의 하루를 다 쓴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엑셀로 다 옮긴 후 과거부터 현재까지 증거금이 어떻게 변화했고 그 당시에 은가격은 어땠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증거금이 인상되거나 인하되는 일은 사실 너무 빈번한 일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딱 봐도 증거금의 변화는 은가격을 후행해서 움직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은가격이 가파르게 오르면 곧바로 증거금이 크게 상승하고 은가격이 가파르게 떨어지면 증거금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증거금 인상은 은가격을 억제하기 위함이라 생각하시지만 증거금을 가파르게 올려서 은가격을 잡았다고 보여지는 곳은 하나도 없습니다. 반대로 증거금을 인하했다고 은가격이 올라가는 모습도 없고요. 그렇다면 증거금은 도대체 왜 올리고 내리는 것일까요? 자, 증거금이 조정되는 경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은가격이 꾸준히 오르거나 떨어졌을 때. 자, 그러면 은가격을 천 원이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선물 거래를 하게 되면 이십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하게 되니 이만 원치를 사게 되겠죠. 그러면 내 돈 천 원과 증권사 돈 만 구천 원으로 투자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만약 은가격이 오 퍼센트 하락하면 은가격은 천 원에서 구백오십 원이 되지만 나의 자산은 이만 원에서 만 구천 원이 됩니다. 그러면 나는 벌써 내 돈을 다 잃어버린 것이죠.
여기서 더 떨어지면 증권사가 손해를 보게 되는 거니까, 따라서 은가격이 천 원일 때는 유지증거금을 만 구천 원 이상으로 책정해야 되겠죠. 근데 만약 이제 은가격이 올라서 이천 원이 되었다고 칩시다. 은가격이 이천 원이 됐는데 유지증거금을 그대로 만 구천 원으로 놔둔다면 이때 처음 투자한 사람은 이천 원에 이십 배로 투자하게 되니 내 돈 이천 원과 증권사 돈 삼만 팔천 원, 총 사만 원으로 투자하게 되겠죠. 근데 내 투자금이 유지증거금까지 내려오더라도 강제 청산을 안 당하니까 만 구천 원까지 내 투자금이 줄어들게 되면 그 사람은 이만 천 원을 손실보게 된 것인데, 애초에 이 사람 돈은 이천 원밖에 없었으니 증권사가 만 구천 원의 손실을 입게 됩니다. 이 사람이 돈을 갚으면 다행이지만 만약 파산해버리면 증권사는 빌려준 돈도 못 받고 큰 손실을 입게 되겠죠. 따라서 은가격이 이천 원까지 올라가면 당연히 유지증거금도 삼만 팔천 원까지 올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은가격이 하락했는데 유지증거금을 그대로 놔둔다면 조금만 변동해도 많은 사람들이 강제 청산 당해버리게 될 테니까 그것은 그것대로 또 문제가 되죠. 따라서 가격이 올라가면 증거금도 올라가고 가격이 내려가면 증거금도 내려가는 것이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다시 차트를 보아도 가격이 올라가면 증거금도 따라 올라가고 가격이 내려가면 증거금도 따라 내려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증거금이 조정되는 두 번째 경우, 가격 변동이 너무 심할 때 만약 오 퍼센트만 하락하면 바로 강제 청산되도록 유지증거금을 정해두었는데 갑자기 순식간에 하락해서 강제 청산 되기도 전에 오 퍼센트를 넘어가 버리면 증권사 입장에서 또 큰 리스크를 안게 되죠. 따라서 가격이 급변하게 된다면 유지증거금을 올려서 투자자가 파산하기 훨씬 전에 강제 청산시켜서 증권사가 돈을 돌려받자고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나 이천십일 년 고점에서 폭락했을 때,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가격이 크게 하락했을 때 오히려 증거금은 인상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왜 증거금이 오르고 떨어지는지도 아셨고, 증거금이라는 것이 정부나 어떤 세력이 은가격을 조작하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는 것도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은뿐만 아니라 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금은 변동 자체가 워낙 적다 보니 아주 가끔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할 때나 잠깐 증거금이 팍 튀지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가격의 움직임에 맞춰 자연스럽게 오르고 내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증거금이 오르거나 내리는 것이 금과 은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이제부터 만약 누군가가 은 가격을 억누르려고 세력들이 증거금을 인상했네요, 도망가세요 라고 공포심을 조장한다면 발가락 사이에 모기 물리라고 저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투스텝의 양베리였습니다. 모기 물렸을 때 손톱으로 십자가 테마 인정?